아니 선생님, 근데 가게가 경리단 어디 있는 거냐면 제가 경리단 길에 있는 브런치 집들이 이제 왔다 갔다 했는데 어, 선생님 가게 한번 가본 적은 없어요.
네, 간판이 없어서 그랬을 수 있어요.
아,
네.
야, 간판 없으면은 진짜 더 맛집인 거 알지?
야, 자부심 최고인데.
C'est moi le plus beau du quartier. Mais, mais prenez garde à ma beauté, à mon exquise ambiguïté. Je suis le roi.
근데 이게 우리가 모르는 게 있어. 거기가 지금 가시는 그 하시는 곳이 그 많은 연예인들이 뭐 온다고 막 그러더라고요.
오, 맞아, 맞아요.
혹시 뭐 누구 뭐 말씀 주실 뭐 어쩌면
예를, 예를 들어 누구 누구?
예전에 유아인 씨하고 네, 송혜교 씨도 좀 오셨었고요.
Oh my God! 송혜교 씨? 송혜교 씨?
박명수 씨께서 네, 그 아내분이랑 따님이랑 같이 이렇게 대기까지 하셔가지고
어?
근데 얼마 정도 기다리셨어요, 혹시?
한, 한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기다린.
진짜 유명하신가 보다.
사십 분 한, 야, 그렇게 인내심 없으신 우리 명수 형이 그 정도까지 기다렸다는 거는
박명수 선배님이 진짜 미식가예요. 그래서 정말 맛있는 음식은 자기가 본인이 기다려서라도 꼭 먹는 사람이거든. 그러니까 명수 선배가 갔다는 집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보증이 된다는 거지.
지금 그 배우려고 하는 요리가 지금 그 하시는 건가요?
네, 저희 매장에서 시그니처 메뉴로 판매되고 있는 메뉴고요.
아,
네, 오늘 배울 요리는 크레페입니다.
아, 크레페?
크레페?
크레페? 근데 저희가 생각하는 크레페라면 굉장히 좀 간단한 거 아닌가요? 그냥
그거 그냥 이렇게 철판에다가 이렇게 깔고 과일 올리고 뭐
그러니까 그렇죠. 그렇죠. 이거
과일 올리고
초코잼 올리고.
그래프인데?
초콜릿 찍찍찍 해가지고 딱 말아서 먹으면 딱 크레페.
네, 그거는 이제 보통 길거리 음식으로 이제 일본 영향을 많이 받아서 달달하게 많이 드시는 그런
네.
아,
편하게 드실 수 있는 크레페고요. 저희가 오늘 만들 음식은 프랑스식 팬케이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
아.
식사용으로 드실 수 있게 식사용 크레페와 그리고 디저트 크레페 만들 예정이에요.
두 개를 만들어요?
어, 두 개요?
네.
야.
네, 굉장히 간단해서 빨리 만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.
Non, rien de rien. Non, je ne regrette rien. Car ma vie, car mes joies, aujourd'hui, ça commence avec toi.